부동산 증여세 절세 방법에 대해서 제가 여쭤볼 건데요.
어떤 뭐 부동산을 증여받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어떻게 하면 최대한 적게 낼 수 있냐.
어,
부동산이 시가를 낮춰야 된다. 토지나 그냥 상가 같은 거, 예, 그런 걸 증여받는 게 일단은 증여세가 적게 나온다.
음.
아파트 증여받을 때 이제 절세 방법은 감정평가입니다. 무조건 감정평가 받으셔야 돼요.
저희 시청자분들이 궁금한 게 되게 많아요.
네.
증여 대신에 부동산 가격을 시세의 절반으로 가격이 매도를 한다면. 네.
가족 간 매매라고 해서 부모님이 이제 자녀에게 시가보다 싸게 넘기는 거예요. 근데 증여세가 안 나오는 구간이 있다.
어,
그게 이제 시가의 30% 내.
부동산 증여세 절세 방법에 대해서 제가 여쭤볼 건데요.
네.
부동산 증여세 한 푼도 안 내는 방법은 없나요?
그 어떤 뭐 부동산을 증여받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이걸 뭐 한 푼도 안 낸다기보다는 어떻게 하면 최대한 적게 낼 수 있냐, 우리가 그것을 이제 고민해 본다면은 일단 이제 첫 번째로 부동산이 시가를 낮춰야 된다.
어, 음, 음, 음.
증여받는 부동산의 시가를.
아,
자, 우리가 현금을 1억을 증여받아요. 그럼 내가 증여받는 재산은 1억이죠.
네.
근데 내가 예를 들어서 무슨 땅을 증여받아요. 이게 얼마 증여받는 거예요? 애매하죠.
네.
그래서 그 기준이 이제 법에서 정해져 있거든요.
음,
그 이제 기준을 잘 이용하셔야 된다. 그래서 그 부동산 시가가 낮게 적용되는 걸 이제 증여를 받으셔야겠죠.
음, 음,
일단 기본적으로 이제 토지나 그냥 상가 같은 거, 예, 그런 걸 증여받는 게 일단은 증여세가 적게 나온다.
음,
왜 그러냐면은 이 토지 같은 경우는 우리가 실제 시가랑 공시가격하고 차이가 많이 나죠.
음. 네, 맞아요.
예, 그런데 우리가 세법에서는 토지를 증여받았으면은 이걸 뭐 실제 시가를 정확하게 얼마 계산할 수가 없잖아요.
보는 시각에 따라 다르니까.
다 다르잖아요.
음.
심지어 토지는 이 물건 하나하나마다 성격이 다 다르지 않습니까?
네, 맞아요.
다 뭐 어떤 그 일률적으로 정해진 성격이 아니기 때문에.
아, 저 부동산도 해박하시군요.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이 토지가 기준이 굉장히 애매한 거예요. 그럼 이거 증여받았을 때 무슨 기준으로 과세를 하냐?
음, 음, 음,
그게 이제 공시가격이라는 거죠. 근데 이 공시가격이 당연히 이제 실제 시가보다 차이가 많이 나죠. 특히 토지는.
음, 음,
토지가 차이가 제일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실제 시가랑 공시가랑 차이가.
음, 음,
그래서 토지를 증여받는 게 일단은 좀 유리하다. 네, 시가 뭐 10억 정도 토지라도 실제 공시가가 뭐 한 3억 5천 이 정도에 불과하니까, 그럼 나는 10억의 토지를 3억 5천에 증여세만 내면 되는 거예요.
음, 음.
3억 5천에 대해서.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거기서 좀 증여세가 좀 절세를 할 수 있는 거죠.
좀 아껴서 낼 수 있는 방법이네요.
예, 그렇죠. 그래서 공시가격으로 증여를 할 수 있는 부동산을 증여하는 게 좋다.
아, 그냥 증여를 할 거면 너무 딱 가격이 오픈돼 있는 아파트 뭐 이런 거보다는 우리가 그 뭐 토지나 상가 이런 것들을 하는 게 내가 진짜 넘기는 돈보단 싸게 세금을 낸다.
그게 이제 토지나, 네. 그렇죠, 그렇죠. 당연히 싸게 넘기는 거죠.
그런 부분이 있군요.
예, 가치가 애매모호하기 때문에.
음,
그러면 이제 물론 이제 그런 것도 좋지만, 근데 많은 분들이 사실은 이제 아파트나 뭐 그런 걸 증여하길 원하시잖아요.
음.
사실은. 예, 팔기도 좋고, 예, 또 가치도 좋으니까.
네네네네네. 네네네. 음,
그래서 사실 아파트를 증여할 때는 이 공시가격으로 증여를 하기 거의 어려워요. 왜냐하면 이게 뭐 매매 사례가도 너무 많고, 이게 어느 정도 시세가 좀 정해져 있잖아요.
음, 음. 네네네.
사실 그 시세가 정해져 있는데 이거를 낮게 뭐 공시가격으로 증여받는 건 사실 어렵죠.
네네네. 요즘 하도 뭐 정보가 또 많이 들어가 있으니까 아파트가 공시가 돼 있으니까.
그럼 예. 아파트 이제 증여 받을 때 이제 절세 방법은 가장 중요한 거는 이 감정평가입니다.
오, 음.
감정평가가 가장 중요해요.
아, 여기서는 감정평가가 낮게 나오길 바라야겠네요.
예. 당연히 낮게 나와야죠.
오,
우리가 이제 감정평가를 이제 실제 증여 받을 때, 감정평가를 맡길 때 감정평가사한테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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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 증여 받을 거니까 실제 시가보다 낮게 평가해 달라고. 그럼 이제
원하는 바대로 또 감정 기준을 잡으면 되니까.
그렇죠. 이건 뭐 감정평가는 또 주관적인 의견이 좀 들어가거든요.
음, 네네.
실제 뭐 시가가 뭐 10억이라면은 뭐 한 9억 정도는 나온다.
음, 네.
감정평가로 1억이라도 낮출 수 있으니까 거기서 좀 증여세를 절세할 수 있는 거예요.
네네네. 네네.
그래서 이 아파트를 증여받는데 이 감정평가를 안 받는다는 거는 이거는 잘못된 겁니다.
음, 음, 음.
무조건 감정평가 받으셔야 돼요. 아파트 하면.
야, 이것도 진짜 또 오늘 하나 얻었네요.
예.
이게 아파트도 증여세를 줄일 수가 있는 방법이 있긴 있었군요.
있죠.
음, 네네.
여기서 이제 더 들어가면은 감정평가도 이 평가 금액 있잖아요.
예, 예, 예.
평가사마다 다 달라요.
음,
이게 그 감정평가사마다도 좀 보수적인 사람이 있고 좀 공격적인 사람이 있을 거잖아요.
음. 그죠, 그죠, 그죠.
어디는 이런 거예요. 이제 10억인데 이게 실제 시가가 아, 자기는 이거 한 9억 5천밖에 못 해주겠대요.
음, 네네네네.
그런 사람이 있어요. 좀 안전하게 하시는 분들.
예, 네네네.
근데 어떤 감정평가는 아, 자기는 이거 9억 해줄 수 있다.
네네네.
뭐 이거 괜찮다. 문제 없이 해줄 수 있다.
네네네.
그런 분도 있어요.
예, 예,
그럼 똑같이 돈 내고 9억 5천에 감정평가 받는 사람이 있고 또 9억에 감정평가 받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예. 음. 그러니까 사람도 잘 만나야 되는 거네.
아, 그렇죠. 이게 또 세금이 좀 차이가 나니까 그 감정평가를 받으실 때도 발품을 파시라.
아, 네. 음, 예, 예. 아, 그렇군요.
예, 감정평가사마다 다르니까.
열심히 뛰어다니는 사람을 이길 수는 없는 거군요.
그렇죠.
네네네.
우리가 뭐 공인중개사분 또 이제 발품 팔아야 또 좋은 분들 만나다시피, 예, 이거 똑같습니다.
예, 맞아요, 맞아요. 네네.
그래서 발품 파셔야 됩니다.
아, 그러니까요.
감정평가 받으실 때.
요게 이제 중요한 거는 우리 공세무사님께서 아파트를 감정평가 금액으로 평가를 받으면 낮출 수 있다는 그 팁을 주신 게 엄청난 것 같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렇죠. 네.
그러면 질문 또 있죠. 자, 이거 현금 증여하고 부동산 증여 중에서 뭐가 더 유리한가요?
네. 네. 네.
이거는 이제 그 자녀가 어떻게 이제 이 자산을 활용할지에 따라 좀 다르긴 한데, 당장 뭐 자녀가 뭔가 뭐 다른 재산을 취득하기 원한다면 사실 현금 증여가 편하죠.
네네. 음, 음,
왜냐하면 자녀가 부모님한테 부동산을 증여받고 그 부동산을 이제 판다고 했을 때 10년 내에 팔게 되면 양도세가 좀 많이 나옵니다.
음, 네. 어,
왜 그러냐면은 이 부모님이 예를 들어 이 부동산을 1억에 취득하셨어요.
네네.
그 자녀가 이 부동산을 5억에 증여받았어요.
네네네.
자녀가 5억에 증여받고 5억에 양도하면 양도세 나오나요? 5억에 증여받고 5억에 양도하면.
네. 나오겠죠.
왜 나오죠?
증여를 받았다면서요.
그러니까 5억에 증여받았어요, 자녀가.
아, 이것도 이렇게, 아, 나한테 질문을 하고 그래. 못 알아먹겠어요.
<laughs>
안 나오는가 보죠?
원래는 안 나올 것 같죠. 왜냐면은 자녀가 5억에 취득을 했으니까 부모님한테 이제 증여받은 그 가액이 5억이니까 내가 5억에 양도하면 양도세 안 나올 거라 생각하잖아요.
네. 네네. 네. 네네. 그렇게 되겠네요.
근데 이제 세법에서는 부모님한테 증여받고 10년 내에 양도를 하면은 이 취득가가 본인이 증여받은 5억이 아니라 부모님이 과거에 취득했던, 오래전에 취득했던 이 취득가 1억으로 계산된다는 거예요.
네. 네네. 어, 어. 아, 이것도 나 몰랐어요. 그렇군요.
그러니까 그럼 이러면 어떻게 돼요?
음, 음.
부모님한테 부동산 증여받을 때 증여세 내죠.
네.
양도할 때 양도세 내죠.
네네네.
훨씬 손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럴 때는 차라리 현금 증여가 훨씬 낫겠죠.
그러네요. 네. 네네네. 그러네요.
현금 증여는 뭐 양도세는 안 나오니까.
아, 경우에 따라 다르겠군요.
다 다르죠.
그래서 참 상담이 필요한 거구나.
그렇죠.
어,
그래서 만약에 부동산을 증여를 하실 거면은 최소 10년은 보유할 걸 증여하셔야 돼요.
네네. 어, 어, 어,
자녀가. 예, 오랫동안 가져갈 걸. 그러니까 이제 부동산을 증여를 한다면은 향후 뭐 10년 이상 보유를 해야 되니까 시가가 오를 만한 그런 부동산을 증여하는 게 좋겠죠.
음, 음, 음. 아, 시가가 오르고 10년 가져갈 만한 그런 가치가 있는 걸 좋은 것 같다.
그렇죠. 만약에 자녀가 이걸 빨리 팔아야 되면 부동산 증여보다는 현금 증여가 더 유리한 겁니다.
아, 음, 음. 그렇군요. 감사합니다. 저희 시청자분들이 궁금한 게 되게 많아요.
네.
증여 대신에 부동산 가격을 시세의 절반으로 가족이 매도를 한다면 이건 어떤가요?
네.
이것도 증여를 보는 건가요?
이거 이제 최근에 많이 유행하는 거죠. 가족 간 매매라고 해서 부모님이 이제 자녀에게 그 시가보다 싸게 넘기는 거예요, 부동산을.
네. 네. 좀 그럴 수 있는 경우가 많지 않나요?
예, 그럴 수 있는데 이제 너무 싸게 넘기면은 뭐 예를 들어 10억짜리를 자녀한테 뭐 1억에 넘겼다.
네. 5억에 넘기면. 그러면 안 되죠.
그럼 증여세 나오잖아요. 당연히 상식적으로.
나와야 되는 거죠.
당연히 <laughs> 나와야죠, 그거는.
그렇죠? 네.
근데 증여세가 안 나오는 구간이 있다. 그게 이제 시가의 30% 내.
요런 게 또 정해져 있었군요.
예, 혹은 뭐 3억. 요 기준이 있습니다.
아, 시가의 몇 프로 정도.
뭐 30%, 예, 30% 또는 3억. 예, 이렇게 되는데, 예를 들어 이제 부모님 그 시가 10억의 아파트를 자녀가 7억에 사왔어요.
네.
그럼 3억 이득 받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이 3억에 대해서는 증여세를 내지 않는 겁니다.
네, 네.
좋네.
네, 그래서 이게 절세 효과가 있는 거예요.
네네네.
예, 우리가 뭐 증여를 받게 되면은 이거를 뭐 10억짜리를 7억에 증여받고 그런 개념 자체가 없잖아요.
예, 예, 예.
그럼 10억이면 10억에 증여받는 거지.
음,
매매는 우리가 매매 가액을 정할 수 있잖아요.
네네.
10억을 7억에 매매를 할 수 있다고요. 그렇게 매매해도 이 증여세가 안 나오니까 이 절세 효과가 있다는 겁니다.
음, 음,
그래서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음,
아파트 실거래가 보면은 뭐 뜬금없이 갑자기 뭐 직거래로 한 몇 억 이상 싸게 거래되는 게 있어요.
음. 맞아요.
그런 건 이제 다 가족 간 거래라고 보시면 돼요. 네, 직거래는.
음. 근데 누구나 일단은 가족 간의 거래를 해야 될 상황이니까 하는 것 같은데, 그래도 원칙 있게 해라.
네.
결국은 내가 3억 또는 30% 정도까지 6억은 안 되나요?
뭐 6억으로 하게 되면 이제 그 1억이 초과되잖아요.
네네.
그럼 이제 1억에 대해서는 증여세가 나오겠죠.
아니, 그러니까 10억에 30%니까 3억인데 20억이면 6억이 가능한가요?
그건 안 돼요. 20억짜리를 30% 싸게 14억에 사면 안 됩니다.
아, 그렇군요.
그거는 한도가 딱 3억까지 정해져 있어요.
아, 거의 3억이라고 생각을 해야 되네요.
그렇죠. 3억. 3억 싸게 살 수 있다.
이거 프로테지로 하면 비싼 거 줄수록 좋은 거니까.
그렇죠. 그래서 그건 또 막아놨어요.
<laughs> 아, 그러네요.
그래서 그 한도가 3억이다.
아, 역시, 보통 분들이 아니시군요.
그래서 이게 법이 좀 촘촘합니다. 세법이. 네네.
<laughs> 네네네.
네네.
잔머리 쓰다 큰일 날 뻔했네요. <laughs> 자, 알겠습니다. 오늘 세무사님 바쁜 시간 중에서도 오셔가지고 좋은 말씀 해주신 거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언제 나오실 건가요?
뭐 다음에 또 제 생각에는 우리가 또 이제 연말이나 연초에 또 이제 세법이 실제로 개정이 되잖아요.
네네. 네네네.
그럼 또 이제 이 세법이 어떻게 25년에는 새로운 세법이 뭐가 또 어떻게 나오나 뭐 좀 그런 내용을 또 주제로 해서 또 찾아뵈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 네. Yes!
<laughs>
건졌습니다. <laughs> 오신다는 확답 받았으니까 오늘 즐거운 마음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